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3 중고폰이 매우 훌륭합니다. 기스 없어 보이고 성능도 뛰어나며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사은품까지 있어요. 다음에도 꼭 구매할 예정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S23 자급제 모델은 512GB 용량에 676,680원으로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4,000개 이상의 리뷰에서 97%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S23 리퍼폰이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만족감을 주며 신속한 배송과 친절한 고객 서비스가 인상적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갤럭시 S23은 성능, 디자인, 카메라 모두 뛰어나고 만족도 97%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담한 크기로 여성에게도 적합하며 자급제로 통신비 절감이 가능합니다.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1위입니다. 갤럭시 S23 자급제 모델은 우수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배터리 성능도 훌륭해 경제적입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스마트폰을 강력 추천합니다.